오래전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 근처에는 깊고 신비로운 숲이 있었다. 이 숲에는 온갖 동물들이 살고 있었고 심지어 마법이 흐르고 있다는 소문이 도는 곳이었다. 그 마을에는 마르셀이라는 호기심 많은 젊은 소년이 살고 있었는데 그는 항상 이 마법의 숲에 들어가 보고 싶었다. 어느 맑은 아침, 마르셀은 작은 배낭을 메고 숲으로 모험을 떠났다. 숲에 들어서자마자 나무들이 서서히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들렸고 다양한 색깔의 새들이 나무 사이로 날아다녔다. 마르셀은 이내 숲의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그곳에는 눈부신 작은 호수가 그를 반겼다. 호수를 유심히 바라보던 마르셀은 물속에서 반짝이는 무언가를 발견했다. 그것은 황금색의 작은 열쇠였다. 그는 망설임 없이 그 열쇠를 꺼내들고 무언가에 이끌리듯 호숫가를 따라 걷기 시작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는 작은 돌문에 이르게 되었고 그 문은 열쇠로만 열 수 있을 것만 같았다. 마르셀은 황금 열쇠를 조심스럽게 돌문에 끼우고 돌렸다. 그러자 문이 천천히 열리면서 숨겨진 공간이 나타났다. 그곳은 마치 마법의 세계처럼 보였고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이 어우러져 있었다. 둥근 테이블에는 조그만 찻잔이 놓여 있었고 찻주전자에서는 알싸한 향기가 풍겨나오고 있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호기심이 많은 마르셀은 차를 한 모금 마시기로 결심했다. 그러자 그의 눈앞에 꿈처럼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졌고 마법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작은 요정들이 나타나 춤을 추기 시작하고 그들은 마르셀에게 이 숲의 비밀을 이야기해 주었다. 이곳은 소중한 순간들을 보존하는 마법의 숲이며 여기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은 누구나 소중한 기억을 되새기며 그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 수 있다고 했다. 마르셀은 요정들과 함께 여러 날을 보냈고 다양한 신비로운 일을 체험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가자 그는 마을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느꼈다. 요정들은 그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었는데 그것은 바로 언제든지 이 숲을 다시 방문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진 작은 거울이었다. 마르셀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왔다. 작은 거울을 바라보며 마르셀은 그때의 놀라운 모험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이제 매일매일 소중히 삶을 살며 그때의 황홀한 경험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살아갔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아름답게 피어난 장미 정원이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마을의 자랑거리로 각양각색의 장미들이 사계절 내내 피어나는 곳이었죠. 하지만 이 정원에는 하나의 비밀이 있었으니 바로 그곳에서 노래하는 신비한 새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새는 매일 밤마다 장미 정원을 날아다니며 마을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멜로디를 선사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새를 장미보다도 소중하게 여겼고 그 새를 장미의 노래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새를 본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새벽이 되면 언제나 사라지고 말았기 때문이죠. 어느 날 마을에 젊은 화가인 피에르가 이 정원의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고 싶어졌습니다. 매일 저녁 그는 장미 정원에 앉아 새가 노래하는 밤을 기다렸습니다.
몇 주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피에르는 새가 밤하늘을 날며 노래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새는 은빛 깃털을 가진 아주 작은 작은 새였으며 그 외모는 마치 달빛에 녹아드는 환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피에르는 그날 이후로 매일 밤 장미 정원에 나가 앉아 새로운 영감과 그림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환상적인 새의 모습을 더욱 가까이에서 보고 싶었으나 새는 결코 가까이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피에르는 마을의 지혜로운 할머니를 찾아가 어떻게 하면 새에게 다가갈 수 있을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피에르에게 말했습니다. 장미의 향기를 따라가렴. 그 새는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다가오려 한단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깨달은 피에르는 정원의 가장 아름다운 장미를 찾아 그것을 조심스럽게 꺾고 매일 밤 그 장미를 손에 쥐고 앉았습니다. 이윽고 새는 피에르의 곁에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했고 피에르는 신중하게 그 새의 모습을 그림에 담아냈습니다. 그 후로도 새는 매일 밤 피에르의 옆에서 노래했고 피에르는 매일 아침 새로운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피에르의 그림은 전국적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했고 이 마을은 장미의 노래라는 이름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피에르는 새로운 그림을 통해 마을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장미의 노래는 영원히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순수한 마음의 중요성을 되새기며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결국 피에르와 장미의 노래는 프랑스 전역에 걸쳐 오랫동안 전해지는 아름다운 전설로 남게 되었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광대한 숲과 푸른 호수로 둘러싸인 프랑스의 한 작은 왕국에 샤를롱 왕자라는 젊은 왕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왕자는 그의 용기와 지혜로 널리 알려져 있었으며 언젠가 그의 아버지를 따라 훌륭한 왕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자의 아버지인 왕은 무거운 마음으로 왕자를 불렀습니다. 샤를롱, 나는 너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려 하느니 바로 우리 왕국의 운명이 걸린 마법의 호수를 찾아야 한다. 전설에 따르면 그 호수 안에는 세 가지의 지혜가 숨겨져 있으며 이를 찾는 자는 왕국을 번영으로 이끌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조심해야 한다. 호수는 마법사 모르골스의 저주로 인해 그 위치가 숨겨져 있단다. 왕자는 아버지의 명을 받들어 곧 길을 떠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는 여행에 필요한 물품을 챙기고 그의 충성스러운 말 베르틸리온과 함께 모험을 떠났습니다. 첫 번째로 도착한 곳은 험준한 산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샤를롱은 한 노인을 만났는데 그는 샤를롱에게 호수의 위치를 찾기 위해서는 용기의 열쇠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열쇠는 산 정상에 있는 용이 지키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샤를롱은 주저하지 않고 용이 지키고 있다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산 정상에 도착하자 그의 눈앞에는 날개를 펼친 거대한 용이 있었습니다. 용은 왕자를 보고 으르렁거리며 다가왔지만 왕자는 두려움 없이 용의 앞에 나서서 말했습니다. 용님, 저는 제 왕국을 위해 호수를 찾고자 합니다. 당신께서 지키고 있는 용기에 열쇠가 필요합니다.
용은 그의 용기 있는 모습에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그 열쇠가 필요하다면 나의 수수께끼를 풀어야 할 것이다. 용은 자신이 수천 년 동안 품고 있던 오래된 수수께끼를 제시했습니다. 샤를롱 왕자는 잠시 깊이 생각한 후 올바른 답을 찾아냈습니다. 용은 그의 지혜와 용기에 감동하여 그에게 용기의 열쇠를 넘겨주었습니다. 열쇠를 손에 넣은 왕자는 다시 여행길에 올라 이번에는 울창한 숲으로 향했습니다. 숲 깊은 곳에는 요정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곳의 수호자였던 요정 킨느는 왕자에게 다음 단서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녀는 진실의 거울이라는 두 번째 목적지가 있으며 그 거울은 모든 진실을 비춰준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거울은 어둠의 숲속 깊은 곳에 있으며 자신의 내면의 두려움을 이겨내야만 도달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샤를롱은 숲으로 향해 자신의 두려움을 하나씩 극복하며 어둠 속으로 깊이 나아갔습니다. 수많은 환영과 속임수를 통과하며 마침내 그는 진실의 거울에 도달하였습니다. 거울 앞에 선 왕자는 자신의 내면을 마주하게 되었고 숨겨진 용기와 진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난 샤를롱은 마지막 단서가 있는 곳, 마법의 호수를 향했습니다. 호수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물결은 신비롭게 빛났고 왕자가 열쇠와 거울을 사용하자 호수의 중앙에서 세 가지의 지혜가 나타났습니다. 각각의 지혜는 왕국을 다스리는데 꼭 필요한 가치, 즉 정의, 사랑, 이해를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마법의 호수를 찾고 난 후 샤를롱 왕자는 왕국으로 돌아와 그가 발견한 지혜를 아버지와 공유하였고 함께 왕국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용기와 지혜는 왕국의 전역에 퍼졌고 사람들은 그를 영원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프랑스의 작은 왕국에는 평화와 번영이 계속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 가장자리에 마법의 정원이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매일 아침 햇살이 닿을 때마다 각양각색의 꽃들이 피어나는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그 정원 한가운데에는 신비한 분수가 있었는데 분수에서는 은빛 물줄기가 하늘 높이 솟구치면 햇살에 반사되면서 무지개 빛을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그 정원의 소유자는 할머니 페르난드였는데 그녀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지혜롭고 친절하기로 소문이 난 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가진 비밀스러운 힘이 그 정원을 가꾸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진짜 비밀은 단지 그녀의 사랑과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어느 해 겨울, 할머니 페르난드는 겨울의 혹독한 추위를 피해 남쪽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정원은 얼음처럼 차갑고 고요해졌습니다. 그런 와중에 작은 새 한 마리가 길을 잃고 정원에 날아들었습니다. 날씨는 매우 추웠고 눈도 수북이 쌓였습니다. 작은 새는 머물 곳을 찾지 못하고 떨고 있었습니다.
이때 분수의 물줄기가 갑자기 따뜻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새는 그 빛에 이끌려 분수 근처로 날아갔습니다. 놀랍게도 분수 가까이에서는 온화하고 포근한 온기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작은 새는 그곳에서 몸을 녹이며 겨우겨우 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 정원에는 매일 밤 달이 뜨면 산 꼭대기에 사는 요정들이 내려와 분수를 둘러싸고 춤을 추었습니다. 그 요정들은 할머니 페르난드와 오랜 친구 사이로 그녀가 없는 동안 정원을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들은 작은 새가 정원에 온 것을 알게 되자 기뻐하며 작은 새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작은 새야, 너는 이곳에서 안전하게 머물 수 있단다. 우리는 너를 보호할 것이니 안심해라. 작은 새는 요정들의 도움에 감사를 표하며 정원에 머물렀습니다. 날이 갈수록 새는 건강을 찾고 요정들과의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요정들이 춤을 출 때 작은 새도 함께 노래를 불렀습니다. 봄이 되자 마법의 정원은 다시 온갖 꽃들로 가득 찼습니다. 할머니 페르난드가 돌아왔을 때 그녀는 정원의 새로운 수호자로서 새를 인정했고 요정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작은 새가 보여준 용기와 친절을 높이 사서 정원의 일부분을 작은 새에게 내어주며 그곳에 둥지를 틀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법의 정원에서는 지금도 요정들과 작은 새가 함께 어울려 춤을 추고 노래하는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은 새의 용기와 따뜻한 마음은 정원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